안녕하세요. 역사 트리거입니다. 최근 인기리에 방영되고 있는 대하 드라마 고려거란전쟁에서 볼 수 있는 중요한 역사적 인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살펴볼 인물은 제이 차 고려거란전쟁 당시 현종의 몽진길의 그를 극진히 대접하여 자신의 가문을 당대 최고의 명문가 중 하나로 성장시킨 김은부의 이야기입니다. 고려사 김은부 열전에 따르면 그는 오늘날의 경기도 안산 사람으로 성품이 근검하였다 합니다. 그는 고려의 육 대 왕인 성종 시기에 경관을 지냈고 칠 대 왕인 목종 때 여러 차례 전임하여 어주사가 되었으며 팔 대 왕인 현종 재위 초기에 공주 절도사가 되었다고 하는데요. 이후 거란 황제 성종이 직접 사십만 대군을 이끌고 고려를 침략하면서 제이 차 여요전쟁이 발발하게 됩니다. 이후 거란군은 통주강조의 삼십만 고려군을 격파한 뒤 파죽지세로 남하하여 고려 제이의 수도인 서경까지 위협했고, 이에 패닉에 빠진 고려 조정에서는 항복론이 대세가 되게 되는데요. 하지만 그 순간 오직 강감찬만이 현종에게 일단 남쪽으로 피난 갈 것을 권하였고, 이를 현종이 수락하면서 마침내 현종의 험난한 몽진이 시작되게 됩니다. 현종의 몽진길은 고난 그 자체였습니다. 먼저 오늘날의 경기도 파주시 적성현의 단조역을 지날 적엔 군졸인 변영이 이끄는 무리의 습격을 받았습니다. 이후 지금의 경기도 양주시인 창화현에 이르렀을 땐 그곳의 토착호족에게 무시당하고 곁에서 그를 호종하던 신하들이 다수 도망치고 밤에는 다시 적도의 습격을 받기도 했죠. 지금의 충청남도 천안에 도착했을 땐 현종을 호종하던 유종 등이 신하들이 그를 속이고 또 달아나는 일도 있었습니다. 바로 그 다음 현종이 향한 곳이 바로 지금의 충청남도 공주였는데요. 이때 현종이 오고 있다는 보고를 받은 공주 절도사 김은부는 바로 예를 갖춘 뒤 교회까지 나가 그를 맞이하며 이렇게 위로했습니다.
성상께서 산을 넘고 물을 건너 온갖 고생을 겪으시며 이런 지경에까지 이실 줄 어찌 생각이나 하겠습니까?
그리고는 의대와 토산물을 바쳤다고 하죠. 공주에 오기 전까진 지방 토호들의 온갖 무시와 핍박만 받았었는데 김은부 이렇게 공손하고 극진히 그를 대접해주니 이때 현종은 아마 진심으로 그에게 감동했을 겁니다. 이후 현종이 파산역에 이르자 갑자기 그곳의 형리들이 모두 달아나 버렸고 수라간은 먹을 것조차 없었다고 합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김은부 또 음식을 만들어 올리며 현종을 아침 저녁으로 정성껏 받들었습니다. 이후 현종은 계속해서 남쪽으로 피난을 떠났고 얼마 뒤 거란 성종은 더 이상 고려 침공을 포기하고 거란으로 돌아갑니다. 이 소식을 들은 현종은 개경으로 돌아가게 되는데요. 상경길에 오른 현종은 천십일 년 이월 공주에 다시 머물렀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때 김은부가 자신의 맏딸에게 어의를 지어 올리게 하고 유승한 접대를 하게 됩니다. 이러한 일이 인연이 되어 현종은 그녀를 왕비로 맞아들이게 되는데 그녀가 바로 원성왕후입니다. 이후 현종은 김은부의 다른 두 딸도 각각 원혜왕후, 원평왕후로 맞아들입니다.
훗날 원성왕후와 원애왕후가 현종 다음으로 고려 왕이 되는 덕종, 정종, 문종을 낳으면서 김은부 집안을 순식간에 당대 제일의 외척 가문으로 급부상하게 되죠. 아무튼 이후 개경으로 돌아온 현종은 김은부를 잊지 않았고 그를 개경으로 불러들여 형부시랑에 임명하게 됩니다. 이때 당시 형부시랑은 현재 법무부 차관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승승장구하고 있던 어느 날 김은부에게 위기가 닥쳐오게 되는데요. 김은부는 그해 십일월 거란 황제 성종의 생일을 축하하기 위한 사절로서 거란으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이후 고려로 다시 귀국하던 그는 압록강 인근 내원성에 이르자 갑자기 거란의 사주를 받은 여진족들에게 붙잡혀 억류되고 말았죠. 그리고 얼마 뒤 거란 측에서 현종에게 친히 입조하라는 조서를 보내왔는데요. 거란의 성종은 이 차 여요전쟁 당시 현종의 친조 약속받고 철수했는데 이후 고려 측에서 아무런 반응이 없자 마침 축하사절로 온 현종의 장인 김은부를 인질로 삼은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고려 측은 여전히 별다른 반응을 보이지 않았고 김은부는 결국 몇 달 뒤에 풀려나게 되죠. 이후 김은부 지중추사로 승진하였으며 호부상서로 관직을 옮겼다가 중추사 겸 상호군으로 임명되었습니다. 그리고 천십칠 년이 되자 눈을 감았는데 현종은 그가 새 왕후의 아버지라는 이유로 그에게 추충수절 창국 공신이라 칭호와 천호의 시급을 하사했습니다. 김은부 아버지 김금필과 김은부의 장인 이허겸에게도 각각 천오백 호의 시급을 하사하면서 김은부가 지난날 자신에게 베풀었던 호의에 보답했다 하죠. 강감찬이 귀주대첩에서 승리한 직후 삼백 호의 시급을 받은 것을 보면 현종이 얼마나 김은부에게 고마워했는지 잘 알 수 있습니다. 김은부는 무려 세 명의 국왕의 외할아버지가 되는 영광과 부귀영화를 누리게 되었죠. 현종의 피난길에 지역 토호들이 모두 현종을 외면하고 괴롭힐 때 기지를 발휘한 김은부는 고려의 충신으로 대접받았을 뿐만 아니라 외손자 세 명이 모두 고려의 왕이 되는 가문에 영광을 안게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의 김은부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상 역사 트리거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